저 유승민이 우리 북구갑 주민들에게 확실하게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권은희 후보를 대구 경북의 유일한 홍일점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주시면 우리 권은희 후보 본인도 능력이 뛰어나셔가지고 잘하겠지만 저희 남자 의원들이 하나도 예외 없이 우리 권은희 후보가 계신 이 지역 북구갑의 발전을 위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로봇 관련 여러 가지 사업들은 물론이고 앞으로 새로운 사업도 우리 북구갑에 반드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아셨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대구 경북을 살리기 위해서, 또 북구갑을 살리기 가장 똑똑하고 확실한 후보 우리 권은희 후보를 이번 4월 11일 날 여러분께서 대충 찍어주셔갖고 안 됩니다. 여러분, 무소속 후보 불쌍하다, 누구도 불쌍하다, 새누리당 밉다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1번 안 찍으시고 딴 데 가가 잘못 찍으시면 이 나라 절단나고 대구 경북 큰일 나고 앞으로 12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 큰일 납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못 오지만 오늘 북구갑에 온 이 마당에 여러분께서 우리 권은희 후보 이번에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유승민 새누리당 대구시당 선거대책위원장의 찬조연설이었습니다. 여러분, 유승민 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번에 정말 대구의 큰 여성 정치인 두 분 만들 기회가 생겼습니다. 두 분 다 우리 대한민국 IT 업계의 여성으로서는 가장 대표하는 분입니다. 한 분은 우리 북갑에 공천을 받으셔서 출마를 하셨고, 또 한 분은 역시 우리 대구 출신이면서 새누리당 전국구 5번을 받았습니다. 이 두 분이 힘을 똘똘 뭉치면 우리 대구 경북은 이제 한국 IT 강국이 아니고 IT 강국 중에서도 세계 속에 가장 앞장서는, 가장 발전된 그런 도시가 될 것입니다. 우리 비례대표 5번 강은희 후보님의 말씀을 모셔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전국 비례 5번 후보가 된 강은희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대구라서 비례 5번을 받은 건 아닙니다. 5번을 주고 보니 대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우리 북구갑의 대표 선수 권은희 후보와 제가 이름이 같습니다. 그래서 쌍끌이 은희로 여러분 국회에 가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새누리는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기업만 했던 기업인이 이렇게 비례 후보라는 획기적인 파격적인 5번을 준 이유도 우리 새누리당이 앞으로 변하고자, 그리고 여러분 삶에 가까이 있고자, 그리고 민생을 챙기고자 저 같은 사람을 대표로 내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한번 바꿔봐야 되지 않나 이런 안이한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낙동강 벨트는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대선까지 여러분의 기세를 모아주셔서 끝까지 갈 수 있어야지 우리 대구 경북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선거날 꼭 잊지 마시고 오로지 1번, 1번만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이분은 성함이 강씨 가문의 은희시고 우리 북구갑에 나오신 분은 권씨 가문의 은희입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은희의 전성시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두 주인공이 오늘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은희 후보, 강은희 후보 두 분의 국회에 들어가시면 정말 우리 대구 경북이 또 북구가 대한민국의 전 세계 실리콘 밸리 미국의 IT 업계를 대표하는 그런 정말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우리가 변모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럼 우리 북구갑의 새누리당 후보를 소개합니다. 기호 1번 박근혜의 선택, 박근혜의 여자 권은희 후보를 모셔서 말씀 듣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새누리당 기호 1번 권은희입니다. 오늘 저는 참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본인 유세에도 엄청나게 바쁘실 유승민 의원님이 저에게 힘만 모아주시러 오시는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예산까지 주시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비 의원, 대구에서 났지만 전국구인 여자 강은희 예비 의원도 저에게 또 힘을 모아주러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이 두 분이 왜 저에게 힘을 모아주러 온 줄은 아시겠지요? 네. 저는 봉화에서 태어나서 대구에서 남도초등, 구남여중, 원화여고를 거쳐서 경북대학교 전자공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서울대학교 대학원에 진학하기 위해서 대구를 떠났던 똑순이 권은희가 이렇게 대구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저희 학력을 왜 상세하게 말씀드렸는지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지금 거리를 돌아보면은 저보고 서울 태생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난 적이 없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저희 집은 지금 칠성 휴먼시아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 친정은 북구 침산동 동서타운에서 바로 5년 전까지 거기에 살았었습니다. 저는 KT와 중소기업 대표를 거쳐 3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 고객을 상대로 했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상인 여러분도 예전에는 모든 사람들이 파는 사람이 중심이었습니다. 요즘은 사는 사람이 중심입니다. 고객이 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유승민 의원님은 아니지만 지금 기성의 정치인들은 당선만 되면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유권자가 왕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유권자, 지역구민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 개인적인 정치성을 위해서 쓸데없는 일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지역구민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 진정으로 필요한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해야 할 일을 하겠습니다. 박근혜 위원장님을 모시고 우리 유승민 의원과 그리고 우리 강은희 예비 의원과 모두 다 힘을 합쳐서 금년 12월 정권 재창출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분이 저에게 힘을 모아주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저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저 권은희 엄마의 마음으로, 따뜻한 감성으로, 꼼꼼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은희 후보 수고하셨습니다. 한 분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지역 예비 후보로 출마해서 정말 열심히 뛰다가 지금은 우리 권은희 후보를 돕기 위해서 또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 대구시당 사무처장을 거쳐서 지금은 새누리당 대구시당 선거대책 부위원장으로 계시는 이달희 전 대구시당 사무처장을 여러분께 소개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함께 총선 승리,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함께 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유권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팔달시장 상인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만들고 유승민 국회의원이 국무총리 되도록 팍팍 밀어주시고 우리 강은희, 권은희 두 여성 국회의원 대구에 만들어서 대구 북구를 한국의 실리콘 밸리로 만들 수 있도록 4월 11일 새누리당에 기호 1번 권은희의 표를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연설대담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휴일 소음을 끼쳐드리고 고통에 불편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은희 1번. 권은희, 권은희, 참 일꾼 권은희.